소리가 났어?
아야.
음, 꿍했어. 괜찮아.
아빠. 아빠.
응, 가보자. 아빠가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빠.
윤슬아.
윤슬아, 아빠 어딨어?
윤슬아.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아빠.
어, 윤슬아 일로 와.
엄마.
응?
내려와.
윤슬 앉아봐.
아빠가 잡아줄게.
어, 아빠가 잡아준대. 잘 내려가봐.
엄마.
응.
엄마.
이렇게. 머리 조심. 이렇게 하고 이렇게.
<laughs> 일로 와.
아빠.
아빠를 만나러 와.
엄마.
<laughs> 재밌어?
엄마.
또 갈 거야? 올라갈 거야?
<laughs>
엄마 목소리가 어디서 나지?
윤슬아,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여기 있다.
엄마.
여기 봐봐. 위에 봐봐.
윤슬아! <laughs> 못 본 것 같은데?
못 봤어? 일로 올라가면 엄마 있어. 어.
<laughs> 윤슬아, 엄마 여기 있어.
엄마.
너 미끄럼 탈 거야? 이번엔 거기 가볼 거야? 용기 있네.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저기 있어.
아빠.
아빠 여기 있네.
아빠.
아, 일로 와.
아빠.
응, 엄마 해줄게. 그쵸?
엄마.
<laughs>